갑자기 숨이 막혀요. 공황장애 증상과 대처법 3가지. 갑자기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숨이 막혀서 죽을 것 같은 느낌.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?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공황장애일 수 있어요. 공황발작은 10분 내에 극심한 불안과 함께 심장 두근거림, 호흡곤란, 어지러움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공황발작이 올 때 대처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4-7-8 호흡법. 4초 들이마시고 7초 참고 8초에 걸쳐 내쉬세요. 둘째, 5-4-3-2-1 기법. 보이는 것 5개, 들리는 것 4개, 만져지는 것 3개, 냄새나는 것 2개, 만나는 것 1개를 찾아보세요. 셋째, 지금 안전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공황발작은 위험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사라져요. 하지만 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. 공황장애는 충분히 치료 가능한 질환이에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